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개꿀팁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이제 이 에스케이티라는 드리프트 색깔과 번호판 뒤에 붙일 수 있는 에스케이티 이 영구제를 얻을 수 있는 쿠폰 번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주는 보상이고 확률적으로 인해 이런 이런 보상을 주기도 합니다. 이걸 어떻게 받느냐, 자, 링크는 제가 드릴 거예요. 링크는 댓글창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들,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들어오시면은 이제 여기 아이템 받기라고 있어요. 아이템 받기 누른 다음에 동의한 다음에 휴대폰 번호 입력을 하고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은 자기 계정으로 아이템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아이템들을 끼고, 자, 이 아이템들을 끼고 에스케이티 이거 스키드 끼, 껴주고 에스케이티 파이브지 번호판 껴줍니다. 이걸로 한번 랭게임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판, 여기 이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이라는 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맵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하나. 오, 야, 이거 이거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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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 아, 박았어. 아, 초반에 사고가 나가지고 살짝 말렸는데, 자, 사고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치고 나간 다음에, 야, 얘 에스케이티 이쁜데 이거 진짜로? 아! 나이스. 아, 사고가 왜 이렇게 심해? 자, 사고가 엄청나게 심합니다. 야, 개 이쁜데 근데 이거? 아, 이번 판에 유독히 사고가 심하네요.
아, 까비. 여기서 부스터 써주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지금 딱 부스터 모아주시고, 어? 부스터 없죠? 이렇게 골인 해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근데 이거 스키드가 진짜 이쁘다. 자, 이번에 에스케이티 드리프트를 끼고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에스케이티 개 이쁜데 이거? 이거 봐봐. 딱 내 취향 저격이라니까? 개박네 진짜. 아! 아, 쟤 때문에 인생 망했어. 아, 뭐냐 쟤? 쟤 때문에 저 날라갔어 부스터. 아, 제가 내 인생 망쳐놨다. 아, 아, 일 등 때문에 아까 전에 그 부스터 날린 게 너무 큰데 이거? 아, 그 부스터 한 개 날린 게 너무 크네요 이거. 아, 그거 아니었으면 일 등인데. 아, 이렇게 아쉽게 이 등. 자, 동의문이 나왔네요. 이 맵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맵인데 이제 선두를 달리면 그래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속도 줄여주고 일직선 비켜라. <clears throat> 아, 그만 박아라. <clears throat> 이거 벌써 써주도록 할게요. 어, 이분들 좀 하는데? <clears throat> 어, 이분들 좀 하시네요. 하나 갖고. 아, 박아가지고 드립 씹혔어. 아, 드립 빨렸어요 하나. 이 사람 좀 하는데? 어, 아싸, 하나, 하나 보냈고. 야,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하냐? 뭐냐 이거? 나 이 맵 잘하는 사람 별로 못 봤는데? 이건 아니지 친구들. 아싸, 하나 보냈고. 개이득이죠? 나이스! 하나 보냈고. 자, 이 맵은 또 재밌는 맵이기 때문에 이 맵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맵은 밖에 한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볼 때마다 이쁘다 드리프트. 아, 아, 아. 아. 어, 저 친구 봐라. 한 대를 팍 쳐버리고 가네 그냥. 아싸, 하나 보냈고. 아싸, 압도적 일 등이죠.
살짝 드리프트 느낌이 그거야. 어, 글씨가 써져 나가다 보니까 개이뻐. 돈 주고 사야 될 것 같은 그거 드리프트 스킨? 딱 그런 느낌이 나는데 좋습니다. 혼자 타임 어택 중이죠 지금? 야, 설마 이거 올리타 각이냐 이거? 야, 설마 올리타냐 이거? 올리타 가나요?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왔네 까비. 하긴 이 구간에서 올리타는 말이 안되지. 자, 네, 이렇게 해서 링크를 주고 이렇게 링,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어, 아이템을 얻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어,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